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39절에서 19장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9절, 19장 16절까지인데요. 오늘 말씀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한 사도가 의도적으로 이 본문들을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시면서 주고받고 하는 과정들 한번 생각하시면서 같이 교독하시면 유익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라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다 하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리라. 아멘. 저희가 늘 사도신경 외울 때 이 빌라도가 소환되죠. 2000년 역사 내내 전 세계에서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빌라도가 소환되는데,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 약간 빌라도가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과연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이 표현이 맞는 말이긴 한데, 그러나 빌라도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를 죽이지 않으려고 애를 쓴 모습이 이곳 곳곳에 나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이 당연한 것은 법적인 책임이 빌라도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그런 빌라도가 해서는 안 될 일을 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게 됐는지 한번 이 본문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거 알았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빌라도의 한마디 기억하시죠? 도대체 진리가 뭐길래 이러니? 도대체 진리가 뭐길래 이 난리야? 이런 표현을 하면서 예수를 놓아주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39절에 보시면 제안을 합니다. 이제 질서 있는 정리를 하려고 하죠. 유월절이면 사면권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을 한 명씩 풀어줄 수 있는 사면권이 있는데 지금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표현을 쓰냐면요, 내가 예수를 이렇게 얘기 안 하고요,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 말 표현 자체가 이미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 명분으로 삼고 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한다는 그 죄명에 대해서 무죄임을 확신하고, 그리고 그것이 실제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진리라고 자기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도대체 뭐길래 저걸 가지고 이렇게 죽이네 살리네, 또 그게 뭐라고 저렇게 힘들게 얘기하는지라고 이해하지 못하는 그 이야기들을 조롱하는 표현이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 내가 너희들이 말하는 소위 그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 백성들이 할 수 없지요 라고 말할 거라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백성들 40절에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이미 잡혀 있었던 사형이 예고돼 있었던 바라바라는 사람인데요. 이 재밌는 게 이 사람의 이름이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제목 이름으로 여기 지금 잡혀 있었는데 바라바는 아버지의 아들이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아들은 풀어주지 마시고 아버지의 아들을 풀어주십시오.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은 풀어주지 마시고 아버지의 아들은 풀어주십시오. 이제 이런 표현들을 하게 되는 거고요. 강도라고 하는데 여기서 강도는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흉악범일 수도 있겠지만 정치범이거나 사상범일 가능성이 더 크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치범이나 사상범이었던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하는 굉장히 빌라도에게는 위협적인 요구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이 얘기를 듣고 이제 첫 번째 제안이고요. 이 얘기를 듣고 빌라도가 관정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관정 밖에 빌라도, 그리고 1절부터 3절은 관정 안에 빌라도입니다. 들어와서 이제 예수를 어떻게 하냐면요. 어떻게 하죠? 채찍질합니다. 그리고 가시나무로 관을 엮고 그의 머리에 씌웁니다. 자색 옷을 입히고 그리고 예수의 앞에 가서 손으로 예수를 때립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를 굉장히 비참하게 만드는 모습인데요. 사실 이 때리고 채찍질하고 이렇게 했던 행동이 죽으라고 한 게 아니에요. 나중에 십자가에 질 때는 정말 세게 때립니다. 그래서 그 때린 것 때문에 예수님 빨리 돌아가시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죽지 않을 만큼 때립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이 정도 해서 백성들에게 예수를 보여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 모욕감에 쩌든 마음. 여기서 때렸다 그러잖아요. 왜 때렸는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왜 때렸을까요? 불편하게 굳이 때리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왜 때렸을까요? 모욕감을 줘서 모욕에 쩌든 얼굴을 갖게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로 하여금 초라하게 얻어맞고 좀 피가 나고 가시관으로 머리에서 피도 흐르고 자색 옷을 입으면 죄인들이 입는 그런 자색 옷을 입히고, 그리고 때리면서 그 이그러진 그 비참해져 있는, 왜 여러분 옛날에 이렇게 한때 고문이 횡행했던 시절에 보면 고문을 당하고 나온 사람들은 스스로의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부당하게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하게 고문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생각 같으면은 항의할 것 같은데 이미 그 기운이 꺾여버린 겁니다. 그래서 죄인보다 더 비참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그 트라우마 속에 갇히게 되는데 예수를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왜요? 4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라도가 다시 관정 밖으로 나가서 말하되 이 사람을 데리고 너에게 나오나니 나는 이 사람에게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무슨 꼴을 보여주려고요? 예수의 그 모욕감에 쩌든 모습, 그리고 맞아서 완전히 그 인간이 피폐하게 된 모습을 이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어떻게 해요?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이제 여기서 그만하자. 이거 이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 이 정도로 때렸고 이 정도로 모욕을 줬으니까 이제 더 이상 나가서 그렇게 못할 거니 그만하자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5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너희가 죽이고 싶었던 예수가 아니지? 너희가 죽이고 싶었던 그 당당했던, 그렇죠? 많은 군중에 둘러싸여 있었던 그 많은 사람들이 따랐던 그 사람 아니지 더 이상. 이제는 비참하게 얻어맞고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여기 있는 이 사람 죽이고 싶어 정말? 이제 이러면서 호소하는 거예요. 누가요? 빌라도가요. 누구한테요? 유대인들에게요. 왜 거꾸로 돼 있는 거죠. 오히려 유대인들이 자기 동족을 보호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지금 빌라도가 너무 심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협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6절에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참 인간의 악마성을 여기서 봅니다. 여러분, 사람의 악마성은 전쟁이 잘 보여주는데요. 어떤 사람이 잔혹하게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처음에는 끔찍하고 아프다가 그 선을 넘게 되면 더 인간들의 마음이 잔인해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학살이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을 향한 잔인한 행동들을 그런 심리학적인 면에서는 인간 속에 내재되어 있는 어떤 선을 넘게 될 때에 여러분, 이 백성들이요, 너무너무 잔인해집니다. 그렇게 모욕을 당하고 비참한 모습으로 서 있는 예수를 죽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살리려고 하는데 백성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7절에 우리에겐 법이 있는데 그 법대로는 벌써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법대로 못하는 거 알죠? 이게 되게 비참하지 않습니까? 이 말 자체도 너무 비참한 거예요. 이런 말, 이게 사실이라도 이렇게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하나 죽이자고 이 민족의 자존심까지도 다 내려놓고 그 빌라도에게 구걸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여달라고. 도대체 그들이 유지하고 싶었던 힘이 어떤 것이길래, 그들이 당했던 자존심의 상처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도대체 어떤 것을 손해봤길래 이렇게까지 잔인하고 비참하고 참 부끄럽게 그들이 그동안 그렇게 무시했던 빌라도 앞에서, 그렇게 욕했던 빌라도 앞에서 이렇게 간구하고 간청하고 애절하게 얘기하고 있는지요. 빌라도가 정말 우리로 표현을 하면 멘붕이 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빌라도가 지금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관정 안으로 들어갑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어떻게 하죠? 관정에 들어가 예수께 말하되, 도대체 너는 누구냐? 네가 누구길래 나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니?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보면 두려워한다고 했잖아요. 두려워한다는 거. 이 두려워한다는 건 학자들이 또 연구해 놓은 내용에 의하면 다른 두려움이 아니랍니다. 그게 뭐냐면 유대인들이 뭐라 그러죠? 저 사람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죽여야 합니다. 그러니까는 신의 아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당시 로마는요, 많은 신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 무속과 미신과 이런 신앙들이 이 로마인들에게는 아주 일상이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전쟁할 때 보면 다 자기가 신뢰하는 미신들의 신상을 앞에 세우고 전쟁하러 나갑니다. 그래서 아주 미신에 찌들었던 사람들이 이 로마 사람들인데 겁나는 거예요. <laughs> 내 신이 아니더라도, 아니 지금 이 사람이 신의 아들이라고? 그래서 지금 8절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몰래 관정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물어보는 겁니다. 너는 어디서부터 온 자니? 하도 예수께서 대답을 안 해주세요. 아니, 신의 아들이 아니라 그러면 속이 편할 텐데 이제 죽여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너무 찝찝한 거예요. 아니, 신의 아들이라고? 그래, 만에 하나 신의 아들이면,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생각은 안 하죠. 그렇게 서로 섬기는 각자 많은 신의, 한 신의, 뭐 일본은 귀신이 뭐 몇 천만이 된다 그랬나요? 그 많은 신의 아들이라면 괜히 건드려 좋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아무 얘기 안 하십니다. 그때 답답하죠, 빌라도가. 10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너 내가 누군지 아니? 너 나한테 말만 잘하면 살아날 수 있어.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몰라? 왜 대답을 안 해? 답답한 거예요. 찝찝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11절에 대답을 하십니다. 근데 이 대답이 어떤 대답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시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기 때문에 너의 권한으로 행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그러나 여기서 무서운 얘기를 한마디 하시죠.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에서는 늘 빌라도 괴롭히지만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은 더 죄가 큰 자들을 누구라고 하죠? 네, 이 유대인들, 예수를 주도적으로 죽였던 대제사장들. 그런데 왜 빌라도는 얘기하고 이 유대인들은 우리가 얘기 안 할까요? 그 실마리는, 제가 느끼는 실마리는 뒤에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 12절부터 보시면, 12절부터 16절까지 보시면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또 관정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지금 우왕좌왕하면서 어찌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2절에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이제 무서운 얘기하죠. 당신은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협박까지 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렇게 유대인들이 고소하게 되면 빌라도는 정말 반역죄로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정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그 정적들에게 꼬투리를 잡히지 않는 게 좋은 정치인의 능력인데요. 이런 일들에 말려버리면 내가 실제로는 가이사에게 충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엉뚱하게 예수 때문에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한다는 이 말처럼 이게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인 문제로 갈 거리라는 협박을 듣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아가 돌을 깐 뜰 아래에 있는 재판석에 드디어 앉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재판석에 앉아서 선언하려고 앉은 거예요. 14절에 보시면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이게 이제 바로 이제 예수님 돌아가신 그날입니다. 이제 6시는 학자들에 따라서 새벽 6시나 아니면 6시나 아니면 정오 정도로 보는데 이제 그것은 정확하진 않습니다. 여기서 6시라고 말하는 게 해가 떴을 때라는 표현이 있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다른 성경에 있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시간과 정오로 하면은 맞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해가 뜬 시간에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너희 왕이라는 거예요. 너희 왕.
너희 왕, 그래, 종교적인 왕이잖아. 종교적인 문제잖아. 이제 그만하자. 그리고 예수의 무죄를 선언하려고 한 찰나, 한 찰나 15절이 뭐라고 하죠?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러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끝까지 안 하려고 그러죠. 네, 무죄 지금 선언하려고 해요. 그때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가이사 외에는, 시작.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여러분, 이 얘기를 좀 누가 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 이 말 하나 안 하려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렇죠. 그렇게 많은 죽임을 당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가이사가 우리의 왕입니다라는 말을 안 하려고 그렇게 힘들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었던 이 백성들이 예수 미워서 예수 죽이려고 결국은 한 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반역하는 말이에요. 정말로 무서운 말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모든 이스라엘의 역사를 자기들이 거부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가이사가 우리의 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까 전에 사도행전에 빌라도만 괴롭힌 이유를 여기서 추측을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더 이상 70년 뒤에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빌라도야 그 역사 속에서 살다가 간 사람으로 끝났지만 이 가이사가 우리의 왕이라고 대답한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은 다음에 부활 이후에, 그리고 주후 70년 정도죠, 로마에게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돌 위에 돌 하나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죽습니다. 더 이상 심판 가운데 사람을 찾아볼 수 없는, 그래서 어떤 학자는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이 표현으로 인해 이들은 아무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심판 가운데 들어가게 됐고, 더 이상 거론할 가치가 없는, 거론할 의미도 없는 존재들이 돼버렸다. 그래서 저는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사람들은 거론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순서, 빌라도, 법적인 책임 있는 빌라도에게 못 박혔으나 예수를 못 박게 했던 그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 40년 뒤에, 주 70년 정도니까요, 완전히 예루살렘 망하는 걸 통하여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는 부활하였고 예수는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참으로 인생이 행복할 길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고난 일을 하루 앞두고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성경을 상상해 보시면서 내가 이 자리에 있었다면 예수님의 표정과 예수님의 마음과 또 그 백성들의 모습들 속에 한번 우리는 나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마지막으로 어떤 목사님과 교제하는데 이제 그런 경험을 이제 저도 좀 옆에서 보았습니다. 그 목사님이 너무너무 당하면 안 될 모욕적인 일을 교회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당하셨습니다. 네, 다른 곳에서 당하셨는데 이제 같이 대화를 좀 하면서 위로도 해드리고, 근데 이제 너무 이게 마음이 상하신 거예요. 너무 이렇게 마음이 상하셔서 참 아파하고 계시는데 이제 같이 위로하다가 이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고난주간 이 말씀 묵상하고 있잖아요. 어제 말씀도 그렇고 오늘 말씀도 그렇고 여러분 예수님이 맞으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얘기 하죠. 아, 이건 정말 참을 수가 없어요. 정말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제 어제 그 목사님도 있을 수 없는 일을 겪으셨거든요. 그래서 있을 수 없는 이 모욕적인 일을 내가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저도 같이 위로해드리고 같이 두둔해드리고 격려해드리면서 그 마음을 만져드리다가 나중에 충분히 대화하고 나서 나중에 서로 얘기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성경에서 만약에 예수님이 맞으신 다음에 같이 때리셨다면, 같이 화내셨다면, 화내도 충분한 상황이고요. 정당방위 차원에서 같이 때린 자를 공격하셔도 충분한 상황입니다. 아니면 말로도 저주해도 충분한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예, 그러니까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과 함께 같이 마음을 모았죠. 끝까지 죽어야 된다. 끝까지 바보가 돼야 된다. 끝까지 섬겨야 된다. 그런데 정말 섬기고 바보가 되면요, 이 유대인들처럼 한번 해보고 반응 안 하면 더 해보고 반응 안 하면 더 해보고 나중에는요 막 합니다, 사람을요. 어제 우리 서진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예전에 부목사 할 때 노숙자들을 같이 저도 같이 섬겨본 경험이 있거든요. 전화번호 드리고. 그런데요, 좋은 경험도 한 건 있지만 대부분 경험은 정말 내 인내가 어디까지인지를 끝까지 시험하는 일들이 와요. 그 일들 속에 제가 어제 참 감명받았던 메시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끝까지 참아주고 어떻게 당신이 이럴 수 있냐고, 내가 이렇게 섬겨줬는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고 말하지 않고 그 선을 넘어가 버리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고난주일에 예수를 따르는 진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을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맞받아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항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보로 여길 것입니다. 더 쉽게 여길 것입니다. 더 쉽게 사람들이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도 당하더라도 끝까지 그들을 품어가며 우습게 여김을 당해가며 그들의 스트레스 해소의 대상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예수의 길 지켜낼 때에, 지금 우리가 돌아보면 이들은 40년 뒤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만 예수는 부활하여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을 온전히 바꾸어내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영원히 삽시다. 영광스럽게 삽시다. 주님 따라 삽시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마음을 이 시간 쏟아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참 마음이 아픕니다. 얼마나 모욕적이셨고 얼마나 아프셨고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습니까? 우리는 한 시간도 참지 못하는데 이 모욕과 이 끌고 다니는 왔다 갔다 하는 과정 가운데 예수님 겪으셔야 했을 그 고통을 저희가 함께 느낍니다. 하나님 위로합니다. 격려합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나에게 죄 지은 자들을 그렇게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우리 한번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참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같이 맞받아 하나님 대응하지 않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끝까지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 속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이용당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계속 자기를 내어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한 번 칠 때에 가만히 있으니 두 번 치고 또 두 번 칠 때에 가만히 있으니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하나님 사람들이 함부로 이리 쓰고 저리 쓰고 하는 이 모습들을 우리가 보며 하나님 우리의 가슴이 너무나 많이 아픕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의 길 따라갈 수 있도록 예수의 자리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게 온유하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눈에 뻔히 보이는 일이라도 하나님 알고 당하고 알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끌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의 길을 우리가 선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